자, 이게 뭐 다이아몬드가 반짝반짝합니다. 이야, 빛이 나는데요. 이 원석 다이아몬드고, 이거 프로포즈로 준비하신 거라고요? 네, 아, <laughs> 야, 대단한 거 하셨습니다. 오 부짜리예요. 감정서가 있죠? 오 부 F칼라 에프비에스 원, very good. 네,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요거는 우신감정 보석원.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공신력 있는 다이아몬드 감정서입니다. 예, 그리고 A급 감정이고요. 자, 요거는 뭐 육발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깔끔하게 물린 거예요. 디자인이 심플해서 이건 뭐 누구나 다 좋아하는 디자인이죠. 이건 십팔 케이로 지금 세팅이 된 거고요. 보증서에 보면은 이 점 팔팔 그램 돼 있고요. 사이즈 칠 호로 된 거고. 자, 그럼 이거 중량도 한번 확인하고 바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. 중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점 구팔 그램인데요. 다이아몬드 일 캐럿이 영 점 이 그램입니다. 그럼 다이아몬드 오 부니까 영 점 일 그램이죠. 그거 영 점 일 그램 포함이 된 거고, 보증서에는 이 점 팔팔 그램으로 기재가 된 겁니다. 자, 이렇게 케이스에 담아 가지고요. 포장 한번 해드릴게요. 프로포즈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 <laughs> 네.